안녕하세요. 저는 지오메트릭 스터디의 대표이자 안무자 역할을 맡고 있는 박성은입니다.
안녕하세요. 지오메트릭 스터디의 미술감독이자 모자 브랜드 큐밀리너리의 대표 박기훈입니다.
안녕하세요. 지오메트릭 스터디에서 의상을 담당하고 있는 박정우라고 합니다.
저는 음악과 무용 두 가지를 전공하였는데요. 어, 중학교 때 처음 즉흥 수업을 들어본 이후로 무용에는 늘 관심이 많았는데 아무래도 한국에서는 하나의 전공을 갖는 것이 일반적이기도 했고 제가 다닌 예원학교나 서울예술고등학교가 어, 하나의 전공을 가지고 있는 커리큘럼이기도 해서 다른 전공을 접하기는 조금 어려움이 있었어요. 어, 그래서 대학에 진학해서 관현악을 전공하면서 부전공으로 무용을 선택하게 되면서 본격적으로 무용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더 공부하고 싶은 마음이 들어서 뉴욕에 있는 더 뉴스쿨이라는 학교에 석사하고 디플로마 과정을 들었고요. 어, 뉴욕에 있으면서 다양한 문화가 공존하는 뉴욕에서 언어나 아니면 문화가 달라도 어, 서로 소통할 수 있는 예술이 되게 어, 매력적이라고 느꼈고요. 그런 과정을 거치면서 어, 작품으로 한번 내 얘기를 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아요. 어, 한국에 돌아온 후 국민대학교에서 창작 과정으로 무용학 박사 학위를 취득했고요. 국내에서는 여러 전공을 넘나드는 것이 조금은 익숙하지 않지만 해외에서는 종종 있는 사례인데요. 어, 예를 들어 어, 벨기에 로사스 무용단의 안느 테레사 같은 경우에는 대학 진학 전까지 무용이 아닌 플루트를 연주했었고요. 그리스의 안무자인 드미트리 파파이오아누스는 안무자이기 이전에 미술가이기도 했었죠. 저는 음악과 무용 두 가지를 전공하였다 보니 소리와 같이 보이지 않는 것을 움직임을 통해 보이게 하는 것에 대한 관심이 많아요. 어, 또 예술 장르 간 콜라보레이션에 관심을 가지고 지오메트릭 스터디를 통해 여러 작품을 진행해 오고 있습니다. 지오메트릭 스터디는 각기 다른 예술 전공을 가진 삼남매가 함께하고 있는 단체인데요. 저는 현재 대표이자 안무 감독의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대학교에서 회화를 전공하였고요. 영국에서는 파인 아트를 공부하였습니다. 유학 중에 페인팅 작업보다는 실생활에서 쓰이는 물건들을 이용하여 installation 작업을 하는 것들이 더 어, 흥미를 느꼈는데요. 예를 들어 천에 자수를 놓아서 색감을 표현하고 그것으로 옷의 형태를 만들어 제가 직접 입고 누워있는 퍼포먼스를 하기도 하였습니다.
미술을 하면서 제가 조금 아쉬웠던 부분들은 패션은 어느 정도의 예술성과 대중성이 같이 갈 수 있고 반응이 굉장히 빠르게 오는 사업인 반면에 미술 같은 경우는 대중과의 호흡보다는 혼자서 꾸준하게 작업을 계속해 나가야 되는 측면들이 저에게는 조금 정적으로 느껴졌던 것 같습니다. 또 런던에서 공부할 때 패션 공부를 하는 친구들이 주변에 많이 있었는데요. 한국에서 접했던 패션과는 다르게 어, 굉장히 창의적이고 예술적인 측면과 메시지가 담겨있는 패션을 접하면서 그쪽으로 관심이 더 갔던 것 같습니다. 순수 미술을 하면서 아쉬웠던 부분들을 충족시키면서 제 작업을 만들 수 있는 것이 밀리너리 모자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은데요. 모자는 의상과 달리 상징성이 강하고 조각적인 요소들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즉 조형성이 있으면서도 대중적으로 반응도 느낄 수 있고 특히 사람이 직접 쓸 수 있다는 게 너무 매력적으로 다가왔던 것 같아요. 저에게 미술은 갤러리에 전시가 되어 있는 정적인 느낌이 있다면 패션은 동적으로 살아있는 느낌이 있는데요. 밀리너리는 예술성을 기반으로 동적인 측면까지 갖추고 있다는 게 굉장히 매력적으로 느껴졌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학 중 쇼코스를 수강을 하였고 어, 파인 아트를 졸업하고 나서 아예 일 년짜리 과정을 수료하였습니다. 그 후에 같이 일해보고 싶었던 저스틴 스미스 아래서 인턴으로 일하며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영화 말리피센트나 스타워즈, 피터팬 등에 나오는 의상과 소품을 제작한 저스틴이다 보니 다양한 경험을 해볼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이후 한국에 들어와 제 브랜드인 큐 밀리너리를 런칭하게 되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밀리너리는 설치를 해놓을 수도 있지만 실제 입을 수도 있는 것이니까 이를 퍼포먼스랑 결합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항상 있었는데요. 혼자서는 실행으로 옮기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한국에 돌아와 언니와 대화를 나누다 보니 서로가 잘하는 것을 하면서 새로운 작업을 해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렇게 지오메트릭 스터디의 첫 작품을 진행하게 되면서 모자 디자이너로서 큐밀리너리의 대표이자 지오메트릭 스터디의 비주얼 디렉터를 맡게 되었습니다.
저희 고모가 원래 패션 디자인과 교수라 어렸을 때부터 자연스럽게 옷을 만드는 과정에 대해서 관심이 많았어요. 옷을 만드는 직업을 가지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된 것도 그때인데 영국에서 패션 디자인을 전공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운영하고 있는 더스톨른가먼트라는 브랜드를 만들게 된 것에도 재밌는 에피소드가 있는데요. 이천십칠 년 가을 런던의 한 갤러리에서 졸업작품을 전시하고 있었는데 보러 온 사람 중 어떤 남자가 제 옷을 훔쳐갔어요.
근데 그 남자가 그 옷을 입고 런던 시내를 돌아다닌 거예요. 발견한 사람들이 사진을 소셜 네트워크에 올려주기 시작했고 자연스럽게 제 옷이 노출되면서 브랜드를 시작하게 되었어요. 옷이 도난당하면서 보험금을 받았는데 그 돈으로 브랜드를 차려야겠다는 생각을 했고 브랜드의 이름은 더 스톨른 가먼트로 정했어요. 저는 기능으로서의 의류보다는 남성의 아름다움이라는 바운더리를 넓-, 넓혀갈 수 있는 의류를 만드는 디자이너라고 생각해요. 패션 디자이너는 상업적으로 판매를 해야 하다 보니까 예술성도 중요하지만 대중성이 매우 중요합니다. 근데 사실 제가 한 작업 중에 상업성이 떨어진다거나 아니면 생산이 안 되는 특수한 textile, 텍스처 작업들을 지오메트릭 스터디를 통해서 풀어나가고 있어요. 실험적인 작품 활동을 해보고 싶은 욕구도 패션 디자이너는 계속해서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 이게 지오메트릭 스터디를 시작하게 된 이유인 것 같습니다. 지오메트릭 스터디에서 어떤 작품들을 만들어갈 때 제가 해보고 싶었던 작업 방식을 적용한 의상을 제작하거나 혹은 이미 만들어졌지만 상업성이 떨어져서 판매할 수 없었던 의상들을 변형해서 무용수의 움직임에 맞게 만들고 있습니다. 저는 제 옷의 무브먼트를 통해서 달라지는 것을 보는 것이 재밌기도 하고 또 다른 영감이 되기도 하는 것 같아요. 누나들과 작업하면서 약간 어려운 지점들도 당연히 있기도 하지만 그래도 내가 재밌는 걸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놀이터라고 생각하면서 작업을 하고 있어요.